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.
네.
네.
이번에는 이 아주 예쁜 핀토스 원피스 되겠습니다. 핀토스 원피스. 아, 너무 예쁘죠? 완전히 그 공주님 같습니다. 네.
아니 얘는요, 쉽게 말해서 뭐 속원피스로 입으셔도 되고 겉원피스로 입으셔도 돼요.
네. 아, 네네. 그렇습니다.
우리가 얘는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요.
네.
얘는 계절이 없어요.
그렇습니다.
여름에도 입어도 되고, 우리가 그 대신 얘는 한 칼라야.
맞습니다. 네네.
얘는 염색이 안 돼요. 원단 자체가 얘가 딱 한 칼라가 그래서 약간 저 신경을 좀 많이 쓰고 레스도 많이 쓰고요.
그런, 그런 원단입니다. 네. 네네. 네. 네.
앞으로 단작을 하면서 한 단추 한 세 개씩 하면서 약간 차이나식으로 하면서 여기 레스가 두 개가 들어갔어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네.
조그만 애가 두 개가 들어가면서 앞단작에 단작이 있으면서 단추 있는 데는 요거는 이제 하나가 들어가고요.
네.
거기에다가 이제 허리선 밑으로, 허리선에서 뭐 조금 사람이 딱 정상하게 허리선 하면 조금 사, 키가 작아 보이고 조금 어긋나게 밑으로 배 쪽으로 해서 여기 살짝 절개를 해서 살이 잡히면서 옆 라인에 살짝 밑으로 이렇게 포켓을 하면서 밑단에 또 레스를 좀 레스를 조금 고급스러운 레스를 달았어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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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달기 전에 우리가 이제 목선에 여기 목선에 이렇게 보면 여기 단작이 있으면서 레스 있는데 여기를 다 이렇게 핀탁을 다 잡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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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핀탁을, 핀탁을 이렇게 잡았어요.
네네. 네네.
너무 이쁘. 그러고 난 이제 소매도 길면서도 이렇게 거기에다가 진짜 너무 이쁘게 나왔죠.
그렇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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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네네. 음.
이게 내추럴 컬러거든요.
네네.
내추럴 생지 컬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.
음. 음.
그래서 이거는 어, 린넨, 어, 코튼 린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건 사계절 다 입을 수 있는 겁니다. 여름에도 입을 수가 있고요.
그럼요. 어. 음, 음.
뭐 겨울에는 뭐 이너로 입으시면 되는 거고요.
음, 음.
네, 그런 아주 예쁜 핀토스 원피스. 이게 네, 저희가 다 판매하고 수량이 없어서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릴 테니까 어, 같이 입어주시면 아주 멋진 그런 패션 코디가 되겠습니다.
우리가 이제 요런 데다가 또 그냥 이렇게 나가게 스카프도 하지만 가다가 또 이렇게 조끼 있잖아요.
네, 네네, 그렇습니다.
딱 오픈되던지 그냥 민소매 원피스로 같이 속에 받쳐 입어도 되고, 짤막한 거, 짤막한 거 저기 조끼로 입으셔도 되고, 그냥 티를 작게 봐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. 아니, 이렇게 입으니까 이쁘네요.
네, 요런 식으로 입으시면 딱, 응, 딱 좋죠.
네, 네, 네. 이렇게 롱조끼로 이렇게 걸치니까 너무 이쁘네요.
요런 식으로. 응, 응, 요런 식으로 딱 입으시면 진짜 딱 완전 딱 안정되는 거죠.
네네, 그렇습니다. 네.
네,
핀토스 원피스, 이거는 뭐 제가 아주 착한 가격 오만 구천 원 드리겠고요.
음,
요 조끼는 팔만 구천 원입니다. 조끼 원피스. 이거는 뭐 다 염이면은 이건 뭐 그냥 원피스가 되는 거고요. 이거 오픈하면 조끼가 되는 거죠. 네.
네.
네, 요 핀토스 원피스 너무 멋진, 뭐 기장을 한번 재봐 드릴까요? 음, 또 품이나 이걸 또 알으셔야 되니까.
네. 어, 품도 괜찮아요.
네네.
품도 진짜 많이 신경을 써갖고요.
그렇습니다. 네.
네네. 네.
기장이 한 백십, 백십칠 이 정도 되고요. 예, 가슴품이 한 오십, 한 삼, 사 됩니다. 뭐 육육, 칠칠 정도 입을 수 있고요. 저기다 이렇게 조끼 하나 걸치면은 아주 훌륭한 패션 코디가 되겠습니다.
그냥 또 긴 조끼 싫다 그러면 요거 구매하신 분들이 많잖아요.
네. 네네.
여기 조끼 지금 딱 얘는 이 조끼는 쉽게 말하자면 여름만 아니 쉽게 말하자면 겨울만 겨울만 빼고 입으셔도 이렇게 입으면 더 귀여워요.
그렇습니다. 네. 네. 그렇습니다.
예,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입으면 너무 또 귀엽죠.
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요. 네.
진짜 앙증맞고 진짜 딱 진짜 딱 뭐 같은 한 벌이 아닌데도 같은 짝 같은 느낌 들잖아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 네.
그리고 여기 옆라인에 이제 포켓이 딱 있어서 너무너무 좋죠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네. 그렇습니다. 네, 핀토스 원피스.
이렇게 해서. 네, 네.
네. 오만 구천 원 특가해드립니다. 이건 이게 꼭 필요하실 겁니다. 이게 이너 원피스라는 거가 잘 없지 않습니까? 저희가 이너 원피스를 잘 하지 않습니까? 뭐 지난 시즌에는 칠 부로다가 이렇게 했었고요. 어, 그래서 또 가을에 또 겨울에 더 두꺼운 걸 하는 것도 있고 하는데 요거 아마 구매하시면은 두루두루 계절 없이 예, 아주 유용하게 착용할 수가 있겠습니다.
아니, 그러기도 하지만요. 너무 우리가 이런 속지 비슷하게 같이 이중으로 입게끔 하는 옷들이요.
네. 네.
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. 막 다양하게.
그렇습니다. 네.
그래갖고 요번에는 웬만한 건, 응.
아니, 그래서들 좋아하시는 거죠.
그래갖고 웬만한 건 조금 없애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아니, 이게 만옥에 그렇게 다양한 디자인이 있으니까 뭐 티사스 꼬쟁이부터 하여튼 없는 게 없지 않습니까?
응. 응.
예, 그래서들 좋아하시는 거기 때문에, 네, 저희가 좀 불편해도, 어, 해드리는 데까지 해드려야죠. 네. 네.
사실 얘도 이제 같은 다른 디자인이에요.
네. 그렇습니다.
진짜 저희가 이것만, 이 원단만 다른 원단에 꺼내보면요.
네. 네. 네네.
수십 가지예요.
네, 그렇습니다.
수십 가지. 이런 애, 이것도, 얘도 염색이 안 돼요.
그렇습니다. 네.
염색이 안 돼. 이런 애들도 진짜 그 정도로 신경을 많이 쓴다는 거.
네. 네. 그렇습니다.
네, 네, 네.
핀토스 원피스 오만 구천 원 아주 시원한 가격 드렸습니다.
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안녕.